작은 걸 사봅시다! 저희는 아시아티크를 갑니다.
여기 발음은 아시아티크.
아시아티크를 갑니다. 안녕 그럼. 아시아티크.
저기로 가보면 되지 않을까?
여기 저녁에 와야 됩니다.
1960번.
공짜 보트를 타러 갑니다.
셔틀버스.
셔틀보트.
어디가?
네, 시원한 데서 밥을 먹으러 갑시다.
밥집부터 가자, 밥집.
근데 여기는 가격대가 좀 이런 거 많이 안 하는 거 아니니?
그냥 찍어 놓으면 돼.
너무, 너무 오래 걸린다.
저거 큰 돈이라서 그래.
하나 먹을 건데.
그러면 그리고 this one, this one, 그리고 하나는
상원이 먹고 싶은 거 뭐야?
Thank you.
가자! Oh, here we are. 이제 진짜 밥을 골라야 돼.
엄청 비싸노? 아, 엄청 싼데? 95 같으면은 3,000원으로.
3,500원
그럼 여기서 먹자 일단.
아까 지금 그거야. 매입.
아, 이거
한 개 할까?
나는 똠양꿍 안 먹고 싶어.
하나 먹어볼래 그냥?
아, this one.
아, 계속 찍고 있었어?
아니, 방금 찍었는데?
똠양꿍.
일단 확실히 이건 똠양꿍이니까 한번 살짝 맛을 한번 볼게.
난 더 드죠.
나도 먹어볼래.
내 스타일 아닌데?
약간 매운탕 느낌인데? 내 스타일 아닌데?
입니다. 근데 우리 한 개 더 시켰잖아.
이게 단데?
이게 다야?
먹을래?
어때?
라임을 뿌렸구나. 시큼하다 했더니 라임이야.
되게 똠양꿍이랑 비슷한.
아, 이게 아, 여기여서 더 비쌀 것 같네. 시장 가면 진짜 쌀 것 같네.
이거는 먹다 보니까 괜찮아.
뭐?
이 치킨 어때?
짬뽕에 한 개 더 줄게.
아니, 다시 먹어봐도 진짜 생전 처음 먹어보는 맛이다.
정말
똠양꿍은 먹지도 못했는데.
1000바트짜리 하나.
그의 수박 사랑. <laughs>
아유, 엉덩이 따가운데?
이건 뭐예요?
몰라? 첫 번째로 이거 먹어볼게요.
예.
오빠도 드세요.
짬뽕에 한 개 더 줄게.
아니요.
아, no.
오빠 뭐 먹었어?
이거.
맛이 어때?
내 스타일 아닌데?
이게 석류였구나.
저게 좀 맛있어.
석류가 아니었구나.
이게 먹는 게 아닌가?
아, 비누였네, 비누.
어?
이거 비누예요. 비누 맞아, 이거.
나른하다.
비누.
아, 60바트 버렸다.
진짜 비누야?
진짜 비누겠어요.
3,000원 버렸다.
35바트. 이거 35바트면 얼마지? 1,000원. 하나당 1,000원. 와우.
뭐 실험할래? 아, 색깔 내 거야?
샌드위치지?
브라우니 맛있는데?
이것도 맛있어.
다른 데 다 빼고 바로
<laughs>
뭐가? 동전 하나에 10바트.
어?
조용하세요.
네. 아, 근데 약간 특유의 냄새가 있는데? 말라?
추억주 맛인 것 같아.
가격도 하나에 500원.
하나에 500원인 거야?
하나에 500원.
와, 몇
그래서 절대 먹을 수 없는 고급스러운 아이스크림. 20바트면은 800원? 850원?
800원.
와우.
이 제일 윗부분은 메론인 것 같아요.
키위인데? 민주 오빠의 거 무슨 맛이야?
안 씹혀요. 파는 200원짜리 아이스크림하고 맛 비슷해요.
어, 후레쉬야, 그거. 나도 먹어봐.
팥빙수에 검정 콩 나온 것 같아.
아, 안 먹을래, 그럼? 아야, 아야.
왜?
이 나무 씻고 있었어. 800원. <laughs>
요만큼에 800원.
아니지.
세븐 일레븐.
방콕에는 세븐일레븐이 엄청 많아요. 가격을 측정할 수 없다.
12바트, 10바트.
아, 진짜? 100바트는 뭐라고 돼 있는데 0이 하나 더 붙었어?
뭐 여기 점이 적혀 있잖아.
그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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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싼 거 아니야?
35원. 여기
진짜 좋아. 다른 것도 구경하자. 근데 150바트고. 어, 케이크!
나중에 싫어할 때 사가자 그럼.
좋아.
32바트. 돈 내는 거 알지?
어? 안. 자, 이제 가자. 사람들이 움직이는 게.
사람들 찍고 있어?
<laughs>
말이지. 어? 조용하세요. 철구 같은.
아시아티크. 제가 너무 일찍 왔었어요. 어, 한국 노래 나온다.
붐바야.
야.
이게 괜찮죠?
얼마였다고?
7,000원 안 해.
7,000원.
예뻐졌어 옷이. 아, 나 찍지 마요.
좀 시원해 보이네요. 어머, 신발 어디서 샀어요?
조용하세요.
<laughs> 한번 대볼래? 보여줄까?
난 잘 어울릴 것 같아.
응.
할까?
นี่ 250 250ครับ
250? 깎아주세요가 뭐지?
팽막막.
เอากี่ตัวลดได้ครับ discount. How many piece you take?
비싼 것 같다.
맞아. 거기 가면 Sorry.
Sorry, thank you. Sorry.
How many piece you buy? Discount.
더 200.
오케이,
그럼 진짜, 그러니까 흥정할 게 아니라 진짜 안 살려고 했는데 진짜 싸게 넘겨버렸어. 갑자기 쇼핑하기.
신발 사네.
이렇게
어, 타올 라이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디스컷.
갑자기 찾아버린 뷰트리움. 자, 들어갑시다. 가격이 싸다고 했는데 딱히 가격이 싼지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떤 건데 보자. 잘 어울려. 빨라요.
네가 나중에 타려면은 전체적으로 타야겠다.
저희는 지금 피자를 먹으러 갑니다.
아무도 신경 안 써, 근데.
오, 파스타도 파네.
근데 왜 이리
개꿀. 입맛, 태국 입맛이 안 맞아서 피자를 먹으러 왔습니다. 밤에는 놀이기구가 많아요. 근데 애기들이 타는 것밖에 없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군.
그죠?
오늘은 베일리스 리큐르 국제공항에서 면세 가격으로 얼마죠?
29,000원.
29,000원에 샀습니다. 이게 초코우유 맛 나는 술이라고 하네요. 한번 먹어볼까요? 컵에 색깔이 이렇게 우유를 넣어줍니다.
아?
네.
이것도 이상한 거 지 혼자 처음 보네.
우유가 밑으로 가라앉네요.
그냥
어떻게 섞어? 이렇게?
몰라요. 그냥 한번 마셔봐요. 어떤 느낌인지.
와, 세다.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진짜 냄새, 첫 냄새만 살짝 술 냄새 진짜 조금 나고 그냥 진짜 우유. 밀크티?
초코우유 맛 안 나요?
초코우유는 잘 모르겠고 밀크티?
밀크티. 오.
저요, 아! 뭐지? <laughs> 아니, 조금만 마시니까 이게 냄새가 너무 많아.
우유 타도 돼요. 더 타도 돼요.
맵다.
근데 많이, 이게 몇 도지? 다른 사람이 먹어볼게요. 어때, 어때?
술 느낌 나는데?
근데 되게 초코우유 맛 강하지 않아?
초코우유 맛도 강하긴 해. 자, 먹어봐.
자, 다음. 저기 자기소개부터 해야 되거든. <laughs> 네, 드세요, 드세요. 괜찮아요?
좋아. 자기 좋아하는 거 찾았다.
괜찮은데 이거?
<laughs> 이 술을 추천한 민재씨, 대민재씨 한번 먹어보세요.
네. 맛있네요.
맛은 있는데 조그마한 걸 사 먹기를 추천합니다.
질려서.
아, 이거는 아무래도 맛이 좀
블루투스 모드입니다.
있다 보니까 질리니까
블루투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작은 걸 사봅시다!
삼겹살 먹고 싶다.
와사비 과자, 슈림프 과자, 이게 추천템이었고요.
슈림프 과자입니다.
이거는 1,000원 하는 뭐지?
와, 근데 이거 그만 나.
그거지. 슈크림. 근데 이게 엄청 작았고, 이거는 유명한 거고, 이거는 메론빵?
이거 저번에 샀던 거. 맞지?
무슨 빵이지? 녹차 크림빵인 것 같아요.
이거 거기서 콘칩 와사비 맛. 내 생각보다는 맛없는데.
괜찮은데?
여기까지!
진짜 괜찮다.
<laughs>
삼겹살.
민재씨는 왜 빡쳤는가? 음식이 입맛에 안 맞아서.
오늘 먹으는
삼겹살 먹고 싶다.
이게 요즘에는 이제 먹을 것도 안 나오잖아.
따라 옮기면 되지.